근데 이쪽 이제 앞에 극한에 대해서 그리고 연속에 대해서 정리를 한 다음에 이제 평균 변화율이라는 걸로 넘어오는 거예요. 평균 변화율, 순간 변화율 이런 식으로 미분에 이제 구체적으로 넘어옵니다. 구체적으로 미분에 들어와서 첫 번째 우리가 얘기하고자 하는 부분은 용어상의 증분이라는 얘기를 먼저 해줄게요. 증분, 한자적인 표현이긴 한데 증분, 증가분이에요. 증가분. 그리고 물리에서 좀 좋아하는 표현이 이렇게 써요. 증가분을. 이게 뭡니까? 읽을 때는 델타 X라고 읽고요. 델타의 의미는 차이를 의미하는 거예요. 차이. 그래서 difference에서 D자를 옆으로 이렇게 구부려 놨다라고 생각해봐도 좋아요. 증분은 차이를 의미합니다. 뭔 말입니까, 선생님? 쉽게 말하고 하면 우리 기울기라는 걸 구할 때, 기울기 구할 때 어떻게 구했었냐면 x 증가분분의
Y 증가량.
그렇죠. Y 증가분 이렇게 했어. 그리고 x 증가분을 어떻게 표현했냐? x2-x1이라고 표현했고 y2-y1이라고 표현했어. 이게 곧 델타 x, 델타 y의 표현입니다. X 증가분, y 증가분, 이걸 증분, 델타라고 읽는다 라고 하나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자, 근데 변화율이라는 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두 가지가. 무슨 무슨 변화율 이렇게 표현하는 건 수학에서 두 가지가 있어요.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평균 변화율을 의미하고요. 두 번째는 순간 변화율이라는 걸 의미합니다. 순간 변화율을 미분계수다라고 표현하는 거야. 이건 다음 개념, 바로 뒤에 개념에서 정리를 할 거고요. 우리 여기 앞에서는 일단 평균 변화율이라는 걸 얘기합니다. 변화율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기울기의 의미다라고 이해를 해도 좋습니다. 무슨 무슨 기울기. 그럼 평균 변화율은 어떤 의미일까요, 선생님? 방금 배운 대로 x 증가분분의 y 증가분, 우리가 보통 알고 있던 기울기. 그럼 요건 무슨 기울기인데요? X 증가한 거분의 y 증가한 거니까 기하학적 의미로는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의미합니다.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의미합니다. 그래프상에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표현해 볼게요.
이렇게 하나 표현해보고 여기 이런 거 있었다고 한번 해봅시다. 이런 거. 그럼 여기가 A라고 해볼게요. 여기를 B라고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FA라고 표현해보고요. 여기는 FB라고 표현해보겠습니다. 그럼 여기 이렇게 초록 부분, 이게 곧 평균 변화율이다 라는 의미인 거예요.
아, 네.
빨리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?
네.
네. 이게 곧 평균 변화율이에요. 그러면 얘를 어떻게 쓰면 될까요, 선생님? 어떻게 쓸까요? X 증가한 거분에 x2-x1이니까 큰 거였으면 B 빼기 A라고 쓸 수 있고 FB 빼기 FA라고 쓸 수 있겠네요.
네.
빨리 가죠. 좋습니다. 근데 표현을 요렇게도 쓸 수 있지만 요렇게도 쓸 수 있다는 것도 하나 봅니다. 델타 X. 델타 X가 뭐야? X 증가한 거분에 F. 여기가 FA였어, FA. 근데 FA에서 얼만큼 늘어났니? 그랬더니 A에다가 X 증가한 것만큼 더했더니 이게 곧 뭐야? FB가 되는 거잖아요.
네네.
요렇게. 그래서 FB 빼기 F를 요렇게도 표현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표현으로 표현하는데 이 표현의 의미가 있어요. 뒤에 미분계수 가면 미분계수를 두 가지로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평균 변화율의 표현을 두 가지로 이렇게 표현하는 의미가 있습니다. 아이, 당연한 거 아니야? 라고 해서 그냥 무시하지 말고 이렇게 의미가 뭔가를 제대로 나타내는 건지 아니면 줄여서 나타낸 건지를 보고 의미를 일단 봅니다. 자, 평균 변화율이고 두 점 사이 기울기를 의미합니다. 시험 문제상으로는 자주 등장되지는 않아요. 너무 간단해서. 한데 혹시 평균 변화율을 구하시오 어쩌고저쩌고 이런 말 나오면 그냥 이렇게 X 증가분분의 Y 증가분 해주면 됩니다.
네.
뒤쪽에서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을 같이 비교하는 문제는 등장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평균 변화율과 증분 얘기였습니다.
네.